보살은 절대 상에 매이지 말자 이런 말을 말로만 하지 마시고 자기 직업, 자기 위사, 위상이 자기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내려놓으시라. 그것부터 몰라 하시지 못하면요. 예, 나, 나 가난하고 힘들다. 그럼 그게 내가 돼버리잖아요. 그건 에고 얘기죠. 참나는 절대 거기에 구속이 안 받는데. 그럼 몰라 해가지고 그 상황에서 항상 자유로울 수 있어야 돼요. 없어도 없는 대로 당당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게 실전 수행인데 몰라 괜찮아, 무소유 이런 걸 글로만 배우시고 아, 멋진 말이다. 자기 일상에 적용을 안 하시는 거죠. 근데 나는 지금 무소유고 보고 난 힘들어해야 될 때다. 그래서 같이 힘들어하고 계신 거죠. 무소유 말은 좋지만 내가 나중에 많은 걸 소유한 뒤에 해보자. 지금 나는 없기 때문에 <laughs> 없는 나로서 나는 늘 비굴하고 좌절 속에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마냥 그렇게 움직이신다는 거죠. 무소유가 좋으면 지금 가난이란 것도 소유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죠? 좌절이라는 것도 소유하지 말아야죠. 쓸 때 쓰고 그냥 버리는 게 돼야죠. 또 만약에 부유하고 힘이 있다. 부귀 영화를 좀 누리고 있다. 그래도요, 그걸 다 내려놓고 나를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이 그런 분들이 멋진 분들이죠. 그러니까 보살은 부자로 올 수도 있고 세상에 가난한 이로 올 수도 있어요. 자기 일하고, 일하는 데 맞게 와요. 그러니까 꼭 보살은 가난할 것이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다만 공통점은 둘 다 무소유 정신, 뭐냐면 상을 갖고 있지 않을 거예요. 몰라의 달인들일 거예요. 아무리 부유해도요, 몰라하고 돈 없는 친구, 가난한 그 이웃들하고 보다 내가 우월하다는 마음 안 갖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육바라밀 진짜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실전 속에서 육바라밀이 살아 움직이는 사회가 됐으면 하는 거, 이거 보는 게 되게 소원이라는 거죠. 제가 <laughs> 육바라밀 노래를 부르는 이유는요, 다 어디 산에 가서 다 이렇게 단체로 한 오백 명씩, 천 명씩 앉아있자는 게 아니고요. 선은 집에서 하세요, 좀. 그래서 <laughs> 제발 이 사회 속에 돌아다니시면서 선을 하고 다녀보세요. 이 기가 막힌 거죠. 사회 속에 다니, 활동하는 사람들이 선의 정신으로 살아가고 있다면요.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이게 화두 푼 겁니다. 나는 부자예요. 그래서 내 친구들 또 다 부자예요. 그럼 부자의 문화를 존중해 줘야 돼요. 왜냐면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도 고충이 있을 테니까. 일반인하고 공유할 수 없는 문화가 있을 테니까. 누려요. 근데 조금 이따 일반인을 만나요. 근데 부자란 그 상을 이렇게 갖고 가요, 거기에. 그럼 이게 재미없죠. 그때 또 그, 그 옷 벗고 시원한 마음으로 또 만날 수 있냐는 거죠. 그래서 중생들의 또 그 애환을 이해해보고, 아, 거기는 그 앞, 그게 힘들겠구나. 한쪽의 힘듦만 이해하고 계시지 않냐 이거죠. 난 나대로 되게 역지사지하고 있어. 그런데 맨 골프 치면서 부자들의 그 괴로움, 돈을 더 불리려는데 어떤 장애가 있다. 막 이런 것만 나도 꽤 보살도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중생이라는 게 어느 한 계층만 중생입니까? 다 중생인데. 지금 제일 없이 산 사람은 뭐로 고민하고 있을까요? 그게 내 고민처럼 느껴지실까요? 이렇게 모든 고민을 다 느끼고 사시면 죽어요. 그러니까 저는 딱 여러분이 의도했을 때는 진짜 느끼실 수 있냐는 거죠. 의도했을 때 그 사람 마치 그 계층이 됐냐, 그 계층의 아픔을 실감나게 느끼고 나면 함부로 정책 안 할걸요, 절대. 그 한 번의 공감이 없어서 걔네들이 어떠든지 말든지 하고 정책 막 집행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보살도가 삶 속에 들어간다는 게 이런 거다라고는요. 제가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얘기해도 다 말 못할 거예요. 제가 또 몸으로 보여드리고 여러분도 같이 삶 속에서 연구하고 끝없이 연구하는 중에 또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이게 같이 연구해 가야 할 주제지 이게 딱 이런 겁니다. 이렇게만 하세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육바라밀밖에 없어요. 구체적 적용에 들어가면요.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더 좋은 답을 끝없이 우리가 찾아가야 돼요. 회의 문화도 참 좋아요. 그래서 같이 회의해서 더 좋은 거 찾아가고. 그러니까 사다모석도 혼자만 하지 마시고 학당에 오셔서 뭐 입문과정이나 이런 거 할 때 의견도 구해보시고 이게 왜 그래야 되냐면 내가 성인이라고 해도 의견을 구해야 됩니다. 왜냐? 성인도 자기가 살아온 경험치만 있지 다른 사람의 경험치에는요. 내가 절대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갖고 있, 있다는 거를 인정해야 돼요. 성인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성인들도 제자들한테 물어보고 다 물어보는 겁니다. 어쩌냐고. 그게 장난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잘난 체하기 전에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진지하게 묻는 거예요. 너의 양심에서는 혹시 다른 말 안 하느냐? 내 경험을 통해서 양, 나온 양심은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의 재능도 다르고 경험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단 말이에요. 그쪽의 마음에서는 양심이 뭐라고 안 하느냐, 하느님이 뭐라고 안 하느냐 이걸 다 챙겨 듣고 싶은 게 성자예요. 성인이 되면요. 그 마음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 전체의 양심을 쓰는, 쓰고 싶은 거지 내 것만 쓰는 걸 부족하다고 느껴요. 내 어차피 양심은 에고를 통해 나오기 때문에 내 에고로는 우주의 모든 체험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걸 자명하게 아는 게 성자예요. 성인이에요. 성인일수록 오히려 남의 의견을 더 잘 묻고 잘 씁니다. 그래서 취할 것은 칼같이 인욕바라밀로 수용해서 써요. 내 양심에서 나온 건 양 이렇게 써요. 표절한다는 게 아니라 내 양심이 호응해, 남의 아이디어를 하더라도 내 양심이 좋다고 한 거는요. 내 양심이 말한 거랑 똑같잖아요. 실천하려고 노력한다고 그걸. 자기 양심이 명령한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가시면 지금부터 그렇게 사세요. 성인 된 뒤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내가 무시하는 사람의 의견이라 하더라도요. 자명한 얘기는요. 저 사람 안에 있는 하늘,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하늘님이 얘기한 겁니다. 하늘님의 명령이에요. 그 사람 고죽만 보고 무시하시면 여러분 큰 거 놓치는 거예요.
자녀가 얘기해서도 자명하면 따라야 돼요. 이 말이 옳다 하고 따라야 돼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자녀도 부모가 진짜 양심을 따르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신뢰하게 됩니다. 서로 간에 국민이 말해도요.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국민 한 명의 말이라도 들어야 돼요. 자명하면 들어야 돼요. 결국 못 듣는 이유는요. 욕심이 많아서 라고 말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머리가 안 좋아서요. 영성지능도 머리잖아요. 영성지능이 떨어져서요. 머리가 안 좋으니까 욕심이 또 강성해진 거고 욕심에 휘둘리는 거잖아요. 근본적으로 들어가보면 머리가 안 좋아서 그래요. 머리가 안 좋으니까 남의 마음이 공감도 안 되고 저 사람 말을 활용할 방법도 없어요. 뭐 의견을 들어봤자 어차피 내가 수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의 의견을 안 듣게 됩니다. 그냥 자기 생각대로만 하는 거죠. 남의 의견을 들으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용이 하나도 안 되니까요. 결국 남의 의견을 잘 듣고 활용할 수 있다는 사람은요. 영성지능이 엄청 좋은 거예요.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많을수록 다다익선이 되죠. 안 그러면 사실 도움이 안 돼요. 판단할 수가 없는데 정보가 많이 들어와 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을 보면 아 지금 저, 저 양반은 영성이 떨어져서 저러고 있구나. 그러니까 저 양반대로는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어떤 장애 속에 있구나 하는 거 아셔야 도와줄 수도 있고 또 그렇게 안 되려고 여러분들 노력해야 됩니다. 나도 저런 모습 가지면 보살은커녕 나도 못 챙긴다는 거 아셔야 돼요. 예, 그래서 오늘은 되게 그냥 살아있는 그 생활 속에서 육바라밀이 계속 흘러넘치는 그 삶을 사셔야 된다. 그게 그대로 다 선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얻은 그 자명한 진리들을 여러분이 이번 생에 결과물로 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여러분 거예요. 영원히. 그렇게 얻은 지혜는. 그래서 다음 생에 또 그걸 또 다, 그걸 또 회복하고 또 다시 닦아서 또 새로운 걸 보태고 가고. 이렇게 영원히 우주를 여행하면서 끝없이 보살, 보살도의 그 달인이 돼가는 거, 양심의 전문가가 돼가는 거 말고는 제가 화엄경 강의하지만 화엄경 내용 그거밖에 없거든요. 무한하게, 무한하게 진보하라. 육바라밀에 있어서. 레벨이 십 단계지만 사실 무한하게 진보하라 해요. 끝은 없, 없는 거거든요. 현상계는 무상하기 때문에 예, 내가 아무리 이루는 성과도 또 다시 무상하게 지나갑니다. 또 새로운 순간을 직면하게 돼요. 현상계의 존재들은. 그 순간에 어떻게 할 거냐는 그동안 쌓아온 내공으로 또 해결해요. 이렇게 끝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에요. 우린 영원이요. 영원히 어제까지, 어제까지도 아니죠. 지금 이 순간 이전까지 닦아놓은 것으로 지금 이 순간에 선택을 하고 실천을 하고, 예.
그리고 또 우리는 그 순간은 또 지나가고요. 이렇게 영원히 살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실 때 한순간, 지금 이 순간, 공부할 시간은 지금 이 순간, 공부할 장소는 내 마음에서, 공부할 내용은 육바라밀입니다. 육바라밀을 얼마나 멋지게 구현할 거냐. 이거 외에 고민하실 게 없어요. 이해되시죠? 간명하죠? 이렇게 하면서 순간순간 우리가 좋은 업을 짓다 보면 좋은 결과는 따놓은 당상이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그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으니까 인과공식을 못 믿는 분들은 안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주가. 내가 노력했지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런 이 양심 분석을 통해서 작은 일에서부터 인과를 관찰하셔서 그런 확신을 얻으실 정도로 공부를 하시면요. 당당하게 여러분 삶이 변하고 보살의 삶으로 변할 거예요. 여러분이 먼 미래를 보살도의 비전을 가지고 먼 미래를 예측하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그동안 닦아온 내공을 다 써서 육바라밀의 힘을 가지고 선택하고 순간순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 무상한 현상계에서 의미 있는 작업을 불멸의 선업을 지어갈 뿐이에요. 요게 보살식 이 무상한 현상계의 삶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그 무상함을. 이 아라한식은 몰라만 계속하면서 무상함을 조금 더 안 느끼려고 하는 방식이고요. 보살식은 무상함을 온몸으로 맞대 한순간순간 육바라밀 하는 데만 몰입해서 그 무상함을 극복해냅니다. 그래서 오히려 활용하자는 거죠. 무상, 무상하니까 오히려 변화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나는 이 안에서 더 엄청난 카르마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하는. 아무튼 그 보살도를 조금이라도 더 실감나게 느끼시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